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부도 따라하는 코인 코주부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봐야 될 코인은 썬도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썬도그가 드디어 여러분들 매수 타점이 왔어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타점이 바로 매수 타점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왜 그런 움직임을 보였느냐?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제가 선을 여러 개, 4개 정도 그어놨는데 지지와 저항 라인대를 제가 그려놓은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어떤 움직임이냐? 자, 내려와서 밑에 여기 지금 지지 저항 라인대는 이미 이탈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닥 라인 44원 부근에서 지지하고 있다가 100원 라인대, 여기 그죠? 100원 라인대 저항 맞고 내려가서 다시 한번 저항, 그리고 나서 44원 다시 한번 짚고 다시 한번 100원 라인대 내려와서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저항 라인대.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두드렸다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지금 우리가 오늘 두드린 요 라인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다른 것도 헷갈리니까 다 지우고 요 두 가지만 볼게요. 자, 여기가 왜 중요하냐면 지금 보시게 되면 요렇게 어떻게 돼 있습니까? 밑에 바닥 라인대를 우상향으로 올렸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쌍바닥 패턴으로 해서, 쌍바닥 패턴은 상승 패턴입니다. 쌍바닥 패턴에 의해서 충분히 위로 튀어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리고 여기 지금 이렇게 추세가 우상향이잖아요. 추세가 우상향이기 때문에 얘는 지속적으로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현재 가 있었던 가장 큰 가격대 어딥니까? 330원 라인대. 지금부터 우리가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3배가 넘는 상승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이 이평선과 지지라인대, 추세선 이것만 가지고도 여러분들 충분히 우리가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자, 이런 움직임을 똑같이 보인 게 무엇이 있느냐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뭔가 예시가 있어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 바로 바운스 토큰이에요. 그죠? 바운스 토큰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 추세와 저항 라인 때, 그죠? 이탈을 했다가 다시 한번 돌파가 해주면서 여기 보세요. 그죠? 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자, 바닥 라인 때 어떻게 돼 있습니까? 한번 디뎠다가 위에 저항 맞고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그대로 올라가죠. 자, 어떻게 돼 있어요? 똑같이 돼 있죠. 바닥 라인 때 추세 오른쪽으로 우상향 보여주면서 계속해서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올라가서 몇 배 수익이 났습니까? 바로 10만 원까지 가주면서 여기 부근 돌파했으면 5배 수익이 나와줍니다. 여러분들. 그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거를 우리가 매매를 해볼 수 있었느냐? 해볼 수 있었죠. 자, 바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이렇게 드렸었습니다. 그죠?
자, 코주부라고 여러분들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셨고, 제가 바운스 토큰 2만원 매수, 정확하게 여기죠. 2만원 매수, 목표가 10만원 정확하게 맞춰드립니다. 그래서 5배 수익이 나왔어요. 2만원 매수, 목표가 10만원 해가지고 정확했죠. 자, 지금 바운스 토큰이랑 똑같이 움직이는 게 바로 썬도그예요. 썬도그. 그죠? 지금 썬도그 똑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차트가 이렇게 보여서 그렇지 움직이는 건 똑같아요. 그죠? 바닥 라인 때 딛고 우상향 패턴, 그 다음에 추세 오른쪽. 예, 5배 나온답니다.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썬도그 매수 매도가 중요하겠습니다. 뭐 그냥 대충 사가지고 500원에 팔아야지 이렇게 해다간 여러분들 안 돼요. 그죠? 그렇게 매매하는 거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찍어 드릴 텐데 어떻게 찍어 드리냐? 이렇게 똑같이 찍어 드려요. 문자로. 그죠? 자, 문자로 이렇게 똑같이 찍어 드립니다. 자, 밑에 보이시는 번호 있습니다. 010-3476-2536 여기로 문자 코주부 정확하게 보내죠. 코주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랑 똑같이 답장을 드릴 거예요. 바운스 토큰 2만원 매수, 목표가 10만원 마냥 썬도그 얼마 매수 얼마 매도 요렇게 똑같이 답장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밑에 보이시는 번호로 여러분들 틀리지 말고 010-3476-2536 문자로 코주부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여러분들 답장으로 썬도그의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찍어서 여러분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왜 내 선택은 항상 틀리는 걸까? 나는 정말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일까? 투자를 시작할 때는 누구나 다 꿈꿉니다. 경제적 자유, 더 나은 삶, 가족의 행복까지. 하지만 현실은 냉정합니다. 예상과 다르게, 노력과 다르게, 때로는 열심히 한 만큼 더 큰 실패를 맞이하기도 합니다. 정말 고단하죠. 매일매일 차트 앞에 앉아 고민하고 새벽까지 공부하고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는데도 성공의 그림자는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모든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성공은 갑자기 찾아오는 행운이 아니라 매일매일 스스로를 밀어붙였던 그 시간들의 합입니다. 자, 어느 날 문득 그동안의 노력들이 순간의 기회로 돌아오는 날이 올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실, 그건 이미 포기하지 않고 다시 도전하겠다는 의지입니다.
남들이 보기엔 사소한 선택일지 몰라도 나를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큰 용기입니다. 주저앉고 싶은 날도 있겠죠. 모든 걸 내려놓고 싶을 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잘 버텨왔고 앞으로도 분명 해낼 겁니다. 자, 어제보다 조금 더 나아진 나, 오늘도 포기하지 않고 또 한 걸음을 내디딘 나, 그 나를 믿어주세요. 세상은 결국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람의 편에 섭니다. 당신의 모든 여정이 빛나도록 우리는 끝까지 함께 할 겁니다. 자, 이제 다시 시작할 시간입니다. 성공은 조금 더 나아가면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번호 010-3476-2536 문자로 코주부, 코주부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